친한 친구들만 초대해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파티를 연다고 상상해보자. 거기에는 좋은 와인에 맛있는 음식, 감미로운 음악까지 모든 게 완벽하다. 그런데 알코올 중독인 옆집 여자가 초대장도 없이 뻔뻔하게 들이닥친다. 보통 때는 그럭저럭 괜찮은 사람이지만 술만 마셨다 하면 민폐를 끼치는 여자다. 아니나 다를까 그녀는 와인을 몇 잔 들이붓고는 부적절한 주제를 가지고 큰 소리로 떠들어대는가 하면 전등갓을 모자처럼 머리에 뒤집어 쓰기도 하고 하여간 온갖 추태를 부린다. 저러다 무슨 사고라도 칠까봐 초조해진 당신은 그녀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기 시작한다. 우선 그녀가 가는 데마다 졸졸 쫓아다닌다. 그녀가 당신의 친구들과 대화라도 하려 들면 얼른 막아선다. 급기야는 그 여자를 당신 집에서 끌어내려고 한다. 당연히 번번이 제지당한 이웃 여자는 슬슬 짜증을 내기 시작하고 점점 더 다루기 힘들어진다. 파티는 이웃 여자가 누군가에 시비를 걸어 싸움을 벌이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면서 막을 내린다. 애써 준비한 파티가 결국 아수라장으로 끝났다. 그런데 만약 당신이 이웃 여자가 무슨 짓을 하든 내버려두고 그녀가 주접을 떨든 말든 어깨만 으쓱하고 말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아마도 그녀는 어김없이 추태를 부렸겠지만 그러다 지쳐 소파 뒤편 바닥에서 잠이 들었을 것이다. 그러는 동안 당신과 손님들은 오늘도 저 여자는 어김없이 망신을 당하는군 하고 중얼거리고는 각자 파티를 즐겼을 것이다. 싫어하는 일과 맞닥뜨렸을 때 그 상황을 잘 넘기는 비결은 그것을 통제하려 드는 것보다는 너무 애쓰지 않는 것에 있다. 세상에는 우리가 전혀 통제할 수 없는 것들도 있다. 그 외에 다른 것들, 예로 든 것처럼 만취한 손님 같은 것은 통제하려 하면 할수록 더 제멋대로 날뛸 뿐이라는 점을 명심하자.